안녕하세요. Auto Nexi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항공모함 구상으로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이천이십육 ROKS 인천 씨브이엑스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함정은 단순한 군함을 넘어 대한민국의 해양 전략과 기술력이 집약된 상징적인 플랫폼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외형 디자인, 내부 구성에 대한 간단한 소개, 그리고 전반적인 성능과 작전 능력까지 차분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살펴보면 ROKS 인천 씨브이엑스는 현대적인 스텔스 개념이 적극 반영된 항공모함입니다. 선체 전체는 각을 살린 직선 위주의 설계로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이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으며, 상부 구조물은 기존 대형 항공모함과 달리 컴팩트하게 정리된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비행갑판은 단거리 이륙과 수직 착륙 항공기의 운용을 전제로 설계되어 넓고 평평하게 구성되어 있고, 갑판 배치는 효율적인 항공기 이동과 신속한 출격을 고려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함교와 통합 마스트는 레이더, 통신, 전자전 장비를 하나의 구조물에 집약해 시각적으로도 매우 미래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선체 측면과 함미 라인은 파도 저항을 줄이면서도 고속 항해 시 안정성을 확보하도록 다듬어졌으며, 전체적인 비례와 실루엣은 한국형 항공모함만의 독자적인 정체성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외부 무장과 방어 체계 역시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씨브이엑스는 항공모함이라는 특성상 공격보다는 항공기 운용과 지휘에 집중하지만 근접 방어를 위한 무기 체계가 적절히 배치되어 있습니다. 근접 방어 무기 체계와 유도탄 방어 시스템은 함정을 향한 미사일과 위협 요소에 즉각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고, 최신 센서와 연동되어 자동화 수준이 매우 높습니다. 이러한 외형적 요소들은 단순히 크고 위압적인 함정이 아니라 스마트하고 효율적인 해상 전력을 지향하는 씨브이엑스의 성격을 잘 보여줍니다. 이제 내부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항공모함의 내부는 일반적인 군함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복잡하고 비살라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ROKS 인천 CVX 내부의 핵심은 항공 운용을 중심으로 한 통합 지휘 시스템입니다. 격납고는 수직 이착륙 전투기와 각종 헬리콥터를 효율적으로 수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항공기 정비와 무장 장착, 연료 보급이 동시에 이루어질 수 있는 동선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내부 통로와 작업 공간은 자동화와 안전성을 고려해 설계되어 승조원들의 피로도를 줄이고 장시간 작전에서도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함내에는 작전 통제실, 항공관제구역, 통신센터 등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어 실시간 정보 공유와 신속한 의사결정이 이루어집니다. 승조원 거주 구역은 과거 항공모함에 비해 생활 여건이 크게 개선되어 장기간 항해에서도 기본적인 편의성과 휴식을 보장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성능과 전반적인 작전 능력은 ROKS 인천 씨브이엑스를 설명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이 항공모함은 수직 이착륙 전투기를 주력으로 운용하는 개념을 바탕으로 하며 공중 우세 확보, 해상 통제, 상륙 작전 지원, 재난 구조 및 인도적 지원까지 다양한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추진 체계는 안정적인 항속거리와 장기간 작전을 고려한 방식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고속 항해와 정밀 기동 모두를 만족시키는 균형 잡힌 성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전자전 능력과 통합 전투 체계는 한국 해군이 운용 중인 이지스 구축함 및 다른 전력과의 연동을 전제로 개발되어 네트워크 중심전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씨브이엑스는 단독 작전보다는 항모 전단의 중심으로서 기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구축함, 잠수함, 보급함과 함께 움직이며 넓은 해역에서 지속적인 항공작전을 전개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대한민국 해군은 한반도 주변 해역뿐만 아니라 원해에서도 안정적인 작전 수행 능력을 확보하게 됩니다. 항공모함에서 운용되는 전투기와 헬리콥터는 해상과 공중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상황에 즉각 대응할 수 있어 전략적 억제력과 대응 능력을 동시에 강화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이천이십육 ROKS 인천 씨브이엑스는 단순히 새로운 함정 한 척이 아니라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 비전을 담은 플랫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외형에서는 스텔스와 효율성을, 내부에서는 자동화와 운용 편의성을, 성능에서는 다목적성과 확장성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이 항공모함이 실전 배치된다면 대한민국은 보다 넓은 해양 영역에서 자국의 이익을 보호하고 국제사회에서의 역할을 확대할 수 있는 중요한 기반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Auto Nexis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이러한 첨단 해군 전력과 최신 군사 기술에 대해 계속해서 깊이 있는 이야기를 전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